투 플러스 원인데 길 가르쳐준 아저씨한테 드렸어요. 전주 고속버스 터미널. 옛날에 왜 여기가 한번 와봤던 기억이 있는 것 같지? 배고파요. 배고픕니다. 네 시 사십 분 차. 현재 시각은 네 시 이십칠 분입니다. 제가 전주 도착하는 시간을 안 물어봐서 언니가 데려오는 시간을 놓쳤어요. 미리 얘기해줬어야 되는데. <laughs> 힘내. 리는이 잘 있었다. 부추, 쪽파, 상추.
아, 상추 자라는 거 봐. 대박이야. 뜯고 싶다. 더웠나 보다.
이쁘게도 키우셨네. 동부. 아, 많이도 열렸다, 동부씨.
성훈아, 성훈아.
아니, 미안해.
야, 너 뭐야, 이상하다.
오케이.
저, 저, 땀 나가지고 카페가 앉았을 때 찍은 사진이구만. 아, 뭐냐, 너 진짜 이거 하지 마. 창피해.
형님, 장갑 끼세요.
형님, 이벤트 해주는 동생이 있어서 얼마나 좋은 거예요.
진짜 미치겠구만. 아우, 창피해!
언니도 끼세요.
이거 웃긴다, 야. 손가락이, 손가락이 짧다. 어, 웃겨. 어우, 진짜 저거 내가 깨웠어. 자, 정말 진짜. 별짓을 다 했네.
배고프죠?
아침밥 안 먹었잖아.
저희는 동주동이에요.
밥 다 먹었어, 아침.
야, 너네가 해라, 이거. 샤랄라.
아니, 빵이 있었네.
미쳐 죽겠다, 정말.
아니, 이거 진짜.
뭐야, 지금. 지금 미지, 미지가 진영마 다 이렇게 놨더만, 씨.
자, 이제
밥 먹고 가자.
아, 좀 먹다 진짜 내가 지금.
다 해요, 이런 것도?
어, 다 해.
아, 뭐해, 진짜.
스타일이.
아, 정말 죽겠네, 정말.
왜 높이 하는 거야?
반지.
이거를 반지라는
네. 안 들어갈 거야.
안 들어가나? 아, 이렇게.
들어가요?
다 들어가게 돼 있어.
조금만, 조금만 들어가면 돼요. 반지, 여기 깨져 있어.
누가 사진 좀 찍어주면 좋겠는데 사진은 없어. 이게 지금 영상이라서. 형이 어디 있을까요?
여기요.
또 돈 나오는 거다.
돈 나오네.
또 돈 나오는 것 같다.
찍지 마.
중간중간 찍어주시면 감사해요.
어, 바람이 있구나. 오, 이리 와.
좀, 좀 아니 성훈아 에어컨 나와서 아빠.
나 꺼줘, 나 꺼줘. 에어컨 좀 꺼봐, 이 새끼야.
잠깐만.
얘하고 밥 먹자.
빨리 그래야 빨라.
어허, 공주님 입이 너무 거치십니다. 공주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무슨 공주라 그런다, 씨.
뭐 또 장갑까지 끼고 그냥 바가지 진짜.
이거.
아이.
우리 사랑하는 아들 위대한 야 네가 해야 돼.
근데 아저씨 이리 와, 이리.
어. 네, 빨리 가. 얼른 왜 거기 있어.
너무 부끄러운 게
너무
아니, 우리끼리 있는데 뭘 부끄러워해요.
아, 빨리 와.
빨리 오세요.
내려와, 이리 와.
아, 빨리 그냥 하고 불고 말어.
너무 더 웃긴다. 너무
아, 빨리빨리
어?
부끄럽게 더 웃긴다.
해.
아, 빨리 해.
다 식는다며.
더 어색한 게 빨리빨리 끝내라고.
그래.
빨리 빨리.
아니, 우리끼리만 있는데 뭘.
빨리빨리 하고 끝내.
어색해 죽겠구만. 자기가 너무
뭐, 뭐 안 하더라도 막, 뭐 빨간 장갑을 끼지 않나, 뭐 이거 막대기 하나 들고 있질
아, 뭘 어색해.
음악 조금만 언니가 음악.
않나. 아이, 도저히 못하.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네가 읽어.
내가 읽어줘야 되는 거야?
짜라라.
나 나와?
아, 알았어, 빨리.
일 등급 어머니상 사랑하는 어머니 최광혜.
어, 그만. 아주머님.
네가 해야 되지 않냐?
귀하께서는 책임감을 바탕으로 항상 자녀를 위해 헌신하고 아낌없는 사랑을 주었으며 완벽하고 올바른 가르침으로 이천이십사 년 자녀 사랑 능력 시험에서 전국 상위 일 퍼센트 안에 드는 우수한 성적으로 거두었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야, 기대야 가만 알겠어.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팔 일 사랑하는 아들 이대한.
너 어떻게 대신 읽으라고 그러냐?
어머니 일어나셔서 받으셔야죠.
빨리 해.
뭐 봐도 어색해.
이걸
상장을 받으셔야지.
뭐?
돈이야.
돈이야? <laughs> 돈이면 빨리 받아야지.
이거는 아드님이 주신 거예요.
열어보셔야지.
그럼 열어봐야지.
아, 열어봐.
네.
미끄러.
오.
오.
여기 이렇게 돈 개수가 이렇게 붙어 있고요.
<laughs>
여기 성적표가 있는데 성적이 다
아, 나 눈, 눈 시원찮아서 못, 안 보여.
요거 요거 열어주시면 돼요.
여기. 이렇게 열으면 돼?
네.
전달해줘. 뭐야?
어.
띠링 띠링 열으시면 여기 요거 요거 잡아당겨 보시면 돼요.
야, 야, 야. 꽃이다, 꽃. 또 그걸 땡겨?
네.
오!
그만 좋네, 돈 먹으네.
영상을 가까이 담아주시면 돼요.
어, 엄마, 돈 겁나네. 아, 진짜.
생일 축하합니다. 환갑 축하드려요.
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언니.
아, 아, 참말로,
<laughs>
같이 찍어야 되는데.
야.
아, 그러니까.
그, 이, 이 봉투 봉투 열렸네, 완전히.
형님 이거 드셔?
어미, 우리 언니 예쁘다.
음.
예쁘게 된. 이렇게 돌으면 여기 저 서 있는데 앞으로 이렇게 내려와.
모기 엄청 많다. 왜 안 오세요? 빨리 오세요.
기다리는 거야? 화장실.
어.
여요?
그렇지.
녹차밭이 옛날에 가자.
차를 놓고 가야지.
이쁘다.
해놓고
아, 색감 끝내준다.
공방 아니야?
어, 진짜 진짜 크다.
감나무 야 이거 감나무. 아이고 시원해.
어머, 여기 이뻐.
해도 부르고 시원하고.
꽃무릇 하나 올라왔다. 전에보다 더 예뻐졌다. 대웅전이 이렇게 가운데로 보이는구나.
근데 여자
멋있네, 딱 찍으니까.
앵글 잡고 오면
음,
어 이거 기와에다가 무슨 원목 같은 거에 진짜 많이
이렇게 찍으면 열어놓고.
그래도 써봐야 두통 두통 나면 난 이십만 원씩 삼십만 원
아니야.
어 가면 돈 백만 원 그냥 깨져. 진짜 전에는
이쁘다.
아 진짜 땀, 땀이야 땀.
나도 들어갈래.
어? 이거 있는 거 아니야?
어, 잘 잡아야 돼요. 그 집게로.
어? 너무 잘해.
줄까?
아까 물렸어, 윤진이.
얘는 얘는 백 퍼센트 무는 애야. 어, 물면 안 돼.
아이고, 떨어져 버렸네. 윤진이가 떨어져 버렸어.
야, 그 볶으면 빨갛다.
진짜, 오, 진짜 큰 거 잡았다.
가재는
손으로 잡았어?
어, 좋아, 좋아.
응.
나 여기다 집 짓는다고.
응.
여기가 지금 매우 좋잖아. 왔다 갔다.
여기 좋네.
앞에 물도 많고.
여기 부자 카페 딱 좋네.
부자 카페 내가 봤을 때 이러고 있어. 먼 산 쳐다보면서 좋아 이렇게. 야, 부자 카페 크로아티아 가봐라. 씨. 진짜 그러기가 지금 커피는 얼마나 비싸게 만나는 아니야?
<laughs>
그냥 하얀 거 그냥 딱 쭉 해놓고 간이 의자 놓고 그게 부자 카페.
그래?
어이가 없었어.
어이가 없었어. 짜고.
아유,
꼬마? 짱구. 어찌 강아지들이 사방에 이렇게 많을까?
이뻐. 얼마나 이쁠 게 저놈도 못 버리고 이놈도 못 버리고.
응?
여기 여기
참, 꺼내기 힘드네.
그래갖고 네 마리가 죽어버려갖고 그래갖고 없어. 안, 그래서 순놈 하나 갖다 놔. 아! 쌍알라 있더만.
근데 되게 따뜻해.
같은 노란 닭이라서 틀리게 나구나.
아, 달라?
응, 아니 그게 노랗잖아.
계란 먹는 보리. 맛있어, 보리야. 거기 있는데. 어우, 어우.
살찐 거 봐. 잘 먹어서 얘.
얘는 집을 지키는 애니까 잘 먹어야 돼.
어, 이마트는 안 짓네.
얘, 나 좋아해. 애기 때부터 좋아했어.
이빨 하얗게 나. 야, 여기 이만큼 생겼었어. 나 제주도 갈 때. 그래, 다, 다 죽었어.
이만큼?
다, 다 죽어. 다시 먹어.
아,
팔, 아니, 팔천개하고. 안 먹어. 지금 이빠이 하나인데, 지금. 조금 줬잖아. 카메라 세 번은 안 돼. 근데, 먹는 사람.
아홉 시 사십육 분에 시작.
지금 찍고 있지. <laughs>
<laughs>
조용히 해. 하고 있어.
여기 얼마 걸렸는지 알아?
어디가?
여기?
몰라.
일 분 삼십삼 초.
아이씨.
밤매기 대회 나가면 일 등 하겠다.
나 판매면 이, 이 동네에서 일 등이야.
와, 대박이야 진짜. 개 멋져버려. 오 분 걸렸어, 오 분.
나도 이거 선배야.
농사, 농사의 달인이야, 농사의 달인.
뭘?
십사 분 만에 밭을 모두 베고 가지를 먹고 있어. 가지를. 가지를 뜯어먹고 있는 우리 언니.
이거 맛있어. 얼마나 맛있느냐. 나는 생가지로 다 먹어, 거의.
이게 이 생가지 먹으면 알인데?
안 불었어, 안 불어.
이 생가지가 밤에 자라는 야행성 날씨에이드 식품이잖아.
괜찮아, 그래도. 여, 여기가 좀 불어서 옛날에는 좀 아팠는데, 남편이 김치도 담아 먹어, 이걸.
그래서 익혀 먹어야 된다 그랬어. 입병 생긴다 그랬는데.
김치 담으면 약간, 근데 요즘엔 하도 먹으면 입병 안 생겨. 하루
면역이, 면역이 생긴겨?
안 생기더라. 그전에는 좀 그랬는데, 지금은 하루에 최소한 두 개씩, 세 개씩 먹어요.
게스티 입고 밤매는 언니. <laughs> 아, 미치겠다.
그렇구만.
<laughs>
<laughs>
게스티 입고 밤매는 언니야.
자가법이요.
하나 웃겨 죽겠네 진짜 우리 언니. <laughs>
<laughs>
가지 먹어, 가지. 예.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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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머! 없었는데 어제도?
없었어. 근데 오늘 언제 붙었는가 저렇게 붙었어.
허, 대박! 딸이 바보. 모카.
저번에 소, 소주 마셨으니까 있는데 다른 거 한번 마셔봐. 여기다 딱.
어, 여기 모기는 모기도 아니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묘 끝에까지 딱.
동생, 어, 아들이 장가 간 지가 언젠데.
집에 담, 담 이렇게 만들 때 이거 심었대겠네. 그 손길이 있어. 그렇게 늘어놓는 그게 있어.
오, 나 깜짝 놀랐네.
흰눈아. 흰눈이, 흰눈이, 흰눈이. 아, 흰눈이 좋아. 우와. 마시멜로 wrapping 중.